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오늘은 <clears throat> 저 아내랑 데이트하러 연신내에 갔다가 연신내 가차샵이 정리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가차샵에 들어갔다가 <clears throat> 피규어를 구매했습니다. 이 피규어는 보니까 크레인 토이였던 것 같고요. 크레이킹? 뭐야? 뽑기 토이였던 것 같고요. 이게 2016년에 나왔던 제품이네요. 거북선입니다. 원래 이렇게 이 이름 까먹었는데 이 돼지랑 팬티 돼지랑 같이 2종으로 나온 제품인 것 같고요. 네, 그 중에 거북선인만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좀 싸게 매장을 정리한다고 하셔가지고 여기 적혀있는 가격은 뭐 당시 판매 가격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더 싸게 구매를 했습니다. 훨씬 싸게 구매를 했고요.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테이프까지 이렇게 잘 붙어있는 물건입니다. 자, 테이프를 제거해보면 무천도사의 머리가 보여. 네, 속박스까지 그냥 떼겠습니다. 네, 머리 따로, 몸 따로, 망팡이 따로, 선글라스 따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중국제인가 이거? 중국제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정품인 것 같은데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판 있고요. 그 다음에 거북선인의 선글라스 보이시나요? 선글라스? 선글라스는 껴도 되고 안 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안 낀 거북선인을 더 좋아합니다. 거북선인의 머리, 네, 요 표정이 좋아요, 저는. 그리고 몸통, 그리고 지팡이. 아, 지팡이도 싸져 있네요. 이렇게 지팡이.
이렇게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 머리부터, 머리 떨어져 있으면 좀 그러니까 머리부터. 이렇게. 네, 이거 맹한 표정이 이렇게 좋죠, 저는. 자, 그리고 지팡이. 뭐 별거 없습니다. 조립하는 거는 네, 별거 없네요. 그리고 발판. 네, 이렇게 꼽아 들어가. 안 맞는 거 아니야? 네, 이렇게 발판까지 끼웠습니다. 완전 귀엽습니다. 이거 어떻게 귀에다 꼽지? 네, 한번 꼽아 볼게요. 오, 나름 느낌 있네요. 박스와 똑같이, 박스 아트랑 똑같이 이렇게 똑같은 모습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저렴하게 구해서 너무 좋고, 자, 요거를 제가 우리 집 드래곤볼에 있는 우리 집 드래곤볼과 함께 같이 두겠습니다. 지금 딱 보니까 제가 이렇게 손오공이랑 있는데, 네, 손오공하고 같이 크리링하고 같이 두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두면 되는데, 자리가 딱 좋습니다. 이게 좀 제가 갖고 있던 피규어들보다 네, 거북선이 좀 작네요. 이렇게 해서 딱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개봉기 하나 또 맞춰보도록 하고요. 제가 가진 것들, 여기 있는 것들도 하나씩 다, 네, 다 개봉기? 개봉되어 있는 거 산 거는 그냥, 네, 이야기 한번 해보고, 개봉기를 해야 되는 것들은 개봉해보고, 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좀 있어서 하나씩 하나씩 개봉하다 보면, 네, 시간 잘 갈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제 개봉기 한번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뭐 지금은 뭐 잘 모르겠지만 더 재밌게 한번 찍을 때마다 재밌어지겠죠? 네, 재밌게 한번 계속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완전 좋네요. 네, 저렴하게 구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